경상남도가 388만 9천여 필지에 2014년 1월 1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를 5월 30일자로 시군구별로 결정 공시했습니다. 이는 지난 11월부터 약 7개월간에 걸쳐 조사 및 산정한 결과며, 경상남도는 전년보다 7.79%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전년도 상승률 7.37% 대비 0.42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로 신규 산정 필지를 제외한 386만 5천 필지 중 95.8%인 370만 1천 필지는 전년보다 상승했습니다. 또한 1.9%인 7만 2천 필지는 동일하며 2.4%인 9만 2천 필지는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편 개별공시지가 상승률 상위 시군구는 함안군 13.28%, 거제시 12.07%, 남해군 11.45% 등으로 분석됐습니다. 이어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시군구는 창원시 마산회원구 4.35%, 진해구 4.44%, 마산합포구 5.24%로 나타났습니다. 지목별 지가 현황은 최고지가의 경우 대지는 진주시 대안동 14-6번지로 제곱미터당 617만 7천 원, 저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상남동 43-3번지로 제곱미터당 60만 5천 원, 답은 김해시 부원동 294번지로 제곱미터당 63만 원, 임야는 창원시 성산구 대방동 379-2번지로 제곱미터당 37만 9천 원이며 도내 최저지가는 임야로 하동군 화개면 대성리 1183번지로 제곱미터당 125원입니다. 이번에 결정 공시된 개별 공시지가는 경상남도 토지정보서비스 홈페이지 또는 개별 방문을 통해 열람할 수 있으며, 개별 공시지가에 대해 이의가 있는 경우 6월 30일까지 토지 소재지 시군구청에 이의 신청하면 됩니다.